안녕하십니까. 일생란 TV 오늘은 산반 하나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언뜻 보면은 참 잎의 모양이 전부 다 바닥에 주저앉아 가지고 있어서 좀 볼품없이 길러졌다 이렇게 보이기도 하네요. 근데 엽성은 아주 뛰어납니다. 색감도 좋고요. 근데 저는 이러한 형태를 갖다가 프라스틱 입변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소장자께서는 별명을 철사라고 지으셨네요. 요거 있잖아요. 언뜻 보면 이게 부러질 정도예요. 탱탱 소리가 나는 그런 기분이 들을 정도로 이게 아주 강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보이십니까? 이거 밀어도 이게 휘어지지를 않아요. 부러지면 부러졌지. 야, 이런 특성이 있네요. 그래서 여기 주인장께서는 철사라고 부르는 <laughs> 산반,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감상을 하고 계십니다. 정말 장관입니다. <laughs> 이게 이런 것에서는 어떤 꽃이 피어줄까요? 뭐 꽃은 아직 못 피셨다고 하는데, 꽃을 봐도 꽃도 그렇게 혓바닥이 화투장처럼 빳빳한 <laughs> 그런 것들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사뭇 기대가 되는 그러한 작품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산반, 더군다나 프라스틱 엽성, 이 소장자의 생각으로는 철사의 <laughs> 엽성을 가진 그러한 화분 지금 여러분들 감상하고 계십니다. 근데 조금 서운한 것이 있다면은 이게 수형이라고 하면 맞나요? 잎의 형태가 오히려 좀 쭉 뻗어 올라 가지고서 이렇게 균형이 잡혀야 되는데, 바닥을 기는 중수엽이라고 하나요? 뭐 이렇게 늘어진 형태로서 조금 관상미는 좀 떨어진다고 봐야 되겠죠. 근데 <laughs> 이거 함부로 만지면 안 되는데 어쨌든 촬영을 위해서 조금 만져보면 <laughs> 이렇게 딱딱한, 정말로 플라스틱과 철사가 따로 없는 <laughs> 그러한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희한한, 특이한 그러한 형태의 산반 여러분들 함께 감상하고 계십니다. 한번 쭉 위에서도 한번 볼게요. 아, 멋있습니다.
자, 우리 주변에서 언뜻 보면은 자주 볼 것 같아도 정말로 이 특성 하나하나를 뜯어보면은 참 희한하게 이를 데 없는 그러한 작품 지금 감상하고 계십니다. 산반이면서 철사 산반, 프라스틱 산반, 여러분 같이 감상하고 계십니다. 자, 잘 보고 계신가요? 예. 제가 우리 회원님들 중에서 가지고 계신 작품들 중에서 조금 희한하고 <laughs> 재미있는 것들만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아직도 수백 수천 점이 남아 있는데 이런 것은 정말로 뭐라 그럴까요? 특이하다고. 예. 작품의 뭐 얼마나 완성 뭐 좋고 또 꽃이 어떻고 이걸 떠나서 정말로 특이한 그러한 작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은 산반, 이거하고 입변이라고도 해야 되나요? 근데 어떻든 잎성이 프라스틱 잎성을 가진 그러한 산반, 무늬는 아주 잘 들었죠? 서성 산반이죠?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